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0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오늘 또 이 카메라와 연결된 컴퓨터 등 편집기구가 좀 고장이 난 게 제대로 수리가 되지 않으면서 임시 방편을 총동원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나경원이 20일 윤석열 대통령에게 깊이 사과드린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이 기자들의 질문 공세에 마음을 정리해 말씀드린다고 피해 다니던 나경원이 윤 대통령의 귀국을 앞두고 고개를 숙인 것입니다. 지난 17일입니다. 윤 대통령이 나경원의 저출산 고령사회 위원장 그리고 외교부 기후환경 대사직을 해임을 한 날이 말입니다. 그 두 자리를 해임을 딱 하자 나경원은 대통령의 본의가 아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페이스북에 자신의 해임 결정에 대해 최종적으로 대통령께서 내린 결정으로 그 뜻을 존중하지만 전달 과정에서의 왜곡도 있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대통령실 참모와 이른바 윤핵관이라 불리는 이 대통령 측근 그룹을 겨냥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대통령 비서실장 김대기가 아주 이례적으로 발끈했습니다. 대통령의 비서가 말입니다. 그는 대통령이 해외 순방으로 부재 중인데도 이른바 입장문이란 걸 냈습니다. 입장문. 이런 입장문이 등장을 한 게 한 3년 됐습니까? 조국 시대 때부터 나왔는가요? 입장문. 그전에는 입장문이라는 게 없었죠. 어떻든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는 그 입장문에서 대통령의 비서로서는 절대 할 수 없는 말, 아니 해서는 안 되는 말을 쏟아놓았습니다. 김대기는 나 전 의원 해임은 대통령의 정확한 진상파악에 따른 결정이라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국익을 위해 분초를 아껴가며 경제 외교 활동을 하고 계시는 대통령께서 나 전 의원의 그간 처신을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본인이 잘 알 것이다. 그러니까 나경원이 네가 지난번에 한 일은 대통령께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대통령께서는 누구보다 국정 현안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 말하자면 나경원이 저출산위 부위원장 사표를 냈는데도 굳이 해임을 한 것은 바로 윤 대통령의 뜻이라는 말입니다. 윤 대통령의 분노가 그만큼 컸다 이 얘기죠. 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놀랍게도 초선 의원 48명이 나경원을 비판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라서 50명이 넘는다고도 합니다.
어느 것이 정확한 숫자일까요? 어쨌든 48명 초선 의원들은 이날 공동성명을 통해 본인의 희망에 따라 맡겨진 두 개의 장관급 자리를 무책임하게 수행한 데 대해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직접 책임을 물으는데도 참모들이 이관계 탓으로 돌렸다며 이렇게 질타했습니다. 나 전 의원에게는 대통령이 악질적인 참모들에 둘러싸여 옥수 구분도 못하는 무능한 지도자로 보이나. 글쎄요. <laughs> 이 반대편에서 보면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정치판이지 않습니까? 초선 의원들은 대통령과 참모를 갈라치면서 당내 갈등을 부추기고 그 갈등을 자신의 전당대회 출마의 명분으로 삼으려는 것은 20년 가까이 당에 몸담은 선배 정치인의 모습이라고 믿기 어렵다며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말로는 대통령을 위한다면서 대통령을 무능한 리더라고 모욕하는 것은 묵과할 수 없는 위선이며 대한민국에서 추방돼야 할 정치적 사기 행위다. 정치적 사기 행위. 어떻게 같은 당의 중진에게 이런 말을 함부로 쓸 수 있습니까? 도대체 이런 극악한 표현, 정치적 사기 행위라는 표현을 초선 의원 공동의 이름으로 맨 처음에 쓴 자는 누구입니까? 누구일까요? 초선 의원 모두가 합창하듯이 그 말을 하지는 않았을 테니 맨 처음 쓴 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누구일까요? 초선 의원들은 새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허니문을 파탄내며 당과 정부를 혼란에 빠뜨린 직전 지도부의 실패를 벌써 잊었나라며 이준석까지 논란에 끌어들였습니다. 이준석과 나경원을 나란히 등치시킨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자신의 출마 명분을 위해 대통령 뜻을 왜곡하고 동료들을 간신으로 매도하며 갈등을 조장하는 나 전 의원은 지금 누구와 어디에 서 있나? 참 놀라운 발언들입니다. 어쨌든 나경원은 사흘 만에 윤 대통령에게 사과했습니다. 초선 의원들이 겁이 나서 사과한 건 아니겠죠. 그러면서 당대표 출마 여부는 끝내 밝히지 않았습니다. 퇴로가 없으니 그마저 막힌다면 정치를 그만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말하자면 나경원도 진퇴양난에 처한 것입니다. 나경원이 페이스북에서 윤 대통령에게 사과를 한 표현은 이렇습니다. 최근 저희 발언, 특히 저에 대한 해임 결정이 대통령님의 본의가 아닐 것이라 말씀드린 것은 제 불찰이다. 참 고개를 숙였는데 확 숙인 겁니다. 그는 그 뒤에 이렇게 다시 고개를 또 숙였습니다. 관련된 논란으로 이 대통령님께 누가 된 점 윤석열 대통령님께 깊이 사과드린다. 당원 여러분께도 걱정을 끼쳐드려 송구하다.
자, 이번 싸움에서 이긴 사람은 누구이며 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제가 보기엔 모두가 패자입니다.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선 가장 큰 패자 나경원입니다. 누가 뭐래도 나경원이 가장 큰 패자입니다. 그는 경륜 있는 정치인으로서는 아주 처신을 잘못했으며 자리를 탐하고 권력을 쫓는 정치인으로 각인이 됐습니다. 두 번째 패자는 누구일까요? 윤 대통령입니다. 윤 대통령은 전당대회를 앞두고 어떻든 당권 싸움에 개입하는 모양새를 만들었습니다. 정치 개입, 당권 개입, 그 모양새를 만든 겁니다. 게다가 친윤을 통해서 당까지 장악하겠다는 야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겠습니다. 아주 노회한 정치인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진짜 패자는 보수 정치인들입니다. 특히 초선 의원 48명은 스스로 칼춤을 추는 망나니가 됐습니다. 정치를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 이러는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아니면 다음 공천을 위해서 권력에 경쟁적으로 충성을 표시하는 정상배로 보였다고 할까요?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소인배라고 해야 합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하나, 대통령 비서들은 스스로 상시가 되는 길을 걸었습니다. 상시 아시죠? 구한말 황건을 휘저은 십상시가 대표적입니다. 이 상시가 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비서는 입이 없어야 합니다. 문명국의 선진민주주의의 통치자 비서실의 비서들은 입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의 비서는 입밖에 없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은 모두 입만 가진 비서들로 채워진 것 같습니다. 나경원 사건이 터지자 조용히 매듭지어야 할 사안인데도 대통령의 비서 입에서 상종 못할 사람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이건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다가 나경원이 말에 참지 못하고 비서의 최고 김대기 비서실장이 입장문을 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대통령실 비서들은 눈과 귀 대신에 입을 열었습니다. 비서들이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든 나경원은 당대표에 끝내 났을까요? 아니면 포기를 할까요? 윤심을 등에 업은 김기현으로서는 나경원이 출마를 포기해서 결선투표 없이 끝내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러나 비윤계는 나경원이 출마를 해서 천하 삼분지계로서 어느 누구도 과반 획득하지 못하게 해서 결선투표로 가면 비윤계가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김기현, 나경원, 안철수 천하 삼분지계 말입니다.
그게 유일한 비윤계의 승리 방정식일 테니 말입니다. 그 중에서 수도권 연대론을 주장하는 안철수, 윤상현은 같은 수도권 출신인 나경원에 대한 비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안철수는 초선들이 나경원을 비판하는 성명을 내자 안타깝다며 정책과 비전 대결로 갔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윤상현은 나경원이 대책심에 있는 친윤계 핵심 장제원에게 이 계파 활동을 자중해야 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어쨌든 나경원은 당대표 출마 여부에 대해서는 별다른 입장을 아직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이 바로 오늘 21일 순방을 마치고 귀국하는 만큼 장고도 이제 끝날 것입니다. 퇴로가 없는 막다른 골목이니 선택은 뻔합니다. 그녀가 선택할 길도 현재로서는 출마 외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전당대회 출마를 그만둘 명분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자 초선 의원에 이어서 재선 의원들도 나경원의 불출마를 요구하는 성명서를 준비했으나 결국 미루기로 했습니다. 재선 의원까지 성명서를 냈다면요, 국민의힘 참 볼만했겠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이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들이 이번에 잇따라 나경원의 불출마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것도 놀라운 일입니다. 왜 경쟁자로 본 겁니까? 그 표현도 거칠기 짝이 없었습니다. 이렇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이날 페이스북에서 시장만 서면 얼굴 내미는 장돌뱅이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장만 서면 얼굴을 내미는 장돌뱅이다. 나경원 전 의원이 그렇게 보였습니까? 홍준표 대구시장도 연일 나경원을 향해 자중하라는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홍준표가 페이스북에 쓴 글이 이렇습니다. 나경원이 칭얼대는 모습은 아무리 봐도 딱하기 그지없다. 이미지 정치는 박근혜 전 대통령 한 사람으로 끝났다. 박근혜 대통령까지 끌어들였습니다. 이미지 정치인이라고요? 홍카콜라는 이미지 정치가 아니고 무슨 정치입니까? 홍준표는 또 대통령실 참모들까지 비난하면서 매달리는 것은 대통령 측과 결별만 더욱더 빨리 오게 만들 뿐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는 더 나아가 아직 임기가 4년도 더 남은 대통령을 진심으로 위한다면 이제 그만 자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며 이렇게 쏘아붙였습니다. 뜬구름 같은 여론조사 하나만 믿고 덤비다가는 큰 낭패를 보는 수가 있을 것이다. 자, 이제 대장동 소식입니다. 검찰이 대장동 게이트에서 이재명의 죄책을 어떻게 보는지 그 일단이 드러났습니다. 검찰이 보는 시각이 딱 드러난 겁니다. 바로 이재명이 뇌물 약속을 승인한 것을 공소장에 포함을 한 것입니다.
즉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와 유동규 등 대장동 일당 5명에 대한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의 추가 공소장이죠. 이 공소장에 이렇게 적시를 했습니다. 이재명이 대장동 수익을 나누겠다는 약속을 정진상으로부터 보고받고 승인했다. 검찰은 먼저 2014년 4월부터 6월 사이 김만배가 정진상, 김용, 유동규 등과 의형제를 맺을 무렵에 이 유동규에게 2014년 성남시장 선거 과정에서 준 금품 외에도 자신의 지분, 그래 김만배의 지분 절반 정도를 제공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공소장에 유동규가 이 제안을 정진상을 통해 이재명에게 보고했다고 적시했습니다. 결국 천화동인 1호가 이재명 것이다. 이 말이 여기서 시작이 된 거죠. 검찰은 또 화천대유가 대장동 민간사업자로 선정된 직후인 2015년 4월 김만배가 유동규에게 다시 이재명 시장 측에 자신의 지분 절반가량을 주겠다는 의사를 표명했으며 향후에 진행될 이익배당 과정에서 이재명 시장 측 지분에 상응하는 구체적인 금액이 확정이 되면 그 금액을 주겠다는 계획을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배분 과정을 다 짜고 이건 이재명 몫이 바로 김만배 몫 정도로 있다는 것을 확인받은 다음에 일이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검찰은 이 내용 역시 유동규가 정진상을 통해 이재명에게 보고를 한 후에 승인을 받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재명이 직접 뇌물 약속을 승인했다는 내용이 공소장 등에 포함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사실이 입증이 되면 이재명은 끝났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에 대해 이재명 측은 사실무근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증거를 대지도 못하는 검찰이 신빙성 없는 진술을 비사실로 공표하며 여론을 호도하려는 것에 불과하다. 자, 그러자 동아일보는 자사가 입수를 한 A4 용지 57쪽 57장 분량의 공소장에 이재명이라는 단어가 무려 100만 6회, 146회 등장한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대장동 개발사업 당시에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이 민간 사업자들에게 특혜를 줄 소지가 있는 내용을 지시했다는 표현은 14번, 그리고 승인했다는 표현은 18번 적시되어 있습니다. 관련 내용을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는 표현도 무려 32차례나 됩니다.
이로써 이재명이 사실상 대장동 특혜 의혹의 정점에 있다는 판단을 검찰이 드러낸 것입니다. 이재명이 아니면 누가 결정을 했겠느냐, 누가 설계를 했겠느냐. 자신이 보고받고 자기가 모두 결정을 했다, 이 얘기입니다. 검찰은 2013년 4월에 이재명이 유동규에게 1공단의 공원만 만들면 되니 대장동 개발 사업은 알아서 하라고 말했으며, 유동규 전 직무대리가 이를 청와동인 4호 남욱에게 전달했다고 공소장에 적시했습니다. 이때 유동규는 남욱에게 1공단 공원화 사업비만 조달하면 민간사업자의 요구사항을 전적으로 들어주겠다는 취지의 약속을 했습니다. 이재명이 1공단 공원화에 집착을 하면서 대장동 개발로 벌어들일 수 있는 천문학적 수익을 민간사업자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눈 감아줬다는 게, 그리고 민간사업자들에게 전부 다 몰아주는 것에 이재명이 동의했다는 게 검찰의 판단인 것입니다. 한편 이재명을 반복적으로 소환하는 데 대해 이 민주당이 반발을 했죠. 그러자 한동훈 장관이 맞받았습니다. 또 민주당 김종민이 멋있는 발언 그만해야 한다고 말을 하자 한동훈은 이렇게 받아쳤습니다. 멋있는 말인지 따질 게 아니라 맞는 말인지를 따져야 한다. 자, 그러고 보니 이 말이 정말 멋있습니다. 한동훈은 20일 출근길에 기자들에게 자신은 질문을 받고 상식과 사실만을 말한 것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동훈의 말이 이렇습니다. 자기들은 범죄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좌표를 찍어서 선동한다. 거기에 대해 법무부 장관이 국민들이 현혹되지 않도록 할 말 하는 것이 안 된다는 말인데 도대체 누가 그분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선동해도 절대 비판도 안 받을 특권을 주었는지 의문이다. 참 맞는 말입니다. 자신들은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절대 비난받지 않는 특권을 가지고 있다. 그런 특권을 누가 줬을까요? 그러면서 공개적으로 재판 중인 사안들인데 문제는 거기에 대해서 본인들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호도하면서 말하고 있기 때문이라며 이렇게 다시 말했습니다. 국민들이 현혹되지 않게 하기 위해 일반론적으로 사실관계를 상식선에서 말하는 것은 법무부 장관의 임무라고 생각한다. 그 다음 문답이 바로 뉴스가 됐습니다. 한동훈은 제1야당 대표를 반복적으로 소환한다는 지적에 대해 그 사건들은 단 하나도 당과 관련된 사건이 아니라는 말씀을 먼저 드린다며 검찰이 통상의 지역 토착 비리범죄 수사 절차에 따라 공정하게 수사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연관된 정치적 사건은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모두 다 토착 비리 사건이다.
이어서 그 사건들이 여러 곳으로 나뉘어져 수사를 하게 된 것은 지난 정부에서 결정된 것이고, 문재인 정부에서 결정이 된 것이고, 당시에 그 배경에 대해 여러 비판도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며 한 말이 이렇습니다. 무엇보다 범죄 혐의 개수가 많은 게 검찰 탓은 아니지 않느냐. 쉽게 말해서 죄는 엄청나게 저질러 놓고 무슨 한꺼번에 한 곳에서 수사를 하지 않는다고 타령을 하느냐, 이 얘기입니다. 어쨌든 민주당 일각에선 검찰이 이재명을 성남FC 사건에 이어 대장동 피의자로 나오라고 통보하자 쪼개기 소환으로 모욕주기를 하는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을 둘러싼 의혹이 워낙 많기도 하지만 사건을 갈라치기 한 것은 바로 문재인 검찰입니다. 예컨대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은 시민단체가 고발을 했고 서울중앙지검에 있었는데 이정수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 중앙지검 배당 딱 하루 만에 수원지검으로 넘겼습니다. 당시 수원지검장은 채널A 사건 관련 KBS의 거짓 정보를 흘려 한동훈 법무부 장관 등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기소된 신성식이었습니다. 대장동 사건과 함께 불거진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은 이정수 지검장 시절인 2021년 11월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성남지청으로 이송이 됐습니다. 당시 성남지청장은 친정권 검사로 유명한 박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남지청은 이 사건을 자신들이 수사하지 않고 또 분당경찰서로 넘겼고 다시 경기남부 경찰청으로 사건이 갔습니다. 당시 법조계에선 시간을 끌며 사건 수사를 뭉개려는 의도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사건이 여기저기 갈라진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재명을 둘러싼 혐의가 워낙 많기 때문입니다. 자, 대장동 사건으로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정민용 변호사가 20일 대장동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와 아주 놀라운 증언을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대장동 설계도 이재명 시장이 하셨다. 천재 같지 않냐고 하면서 확정이익에 대해서는 시장이 다 설명 지시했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확정이익 얼마 얼마 딱 나눈 것도 이재명 시장이 했다. 이 얘기입니다. 정민용은 또 이런 증언도 했습니다. 확정이익을 받아오는 사안은 이재명 시장이 결정을 해서 유동규 본부장에게 얘기를 해서 지시한 것이다.
이 같은 증언은 유동규 측이 정민용에게 반대 신문을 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입니다. 말하자면 대장동 사업에서 성남도시개발공사가 확정 이익만 가져가게 된 배경을 유동규 측이 묻자 정민용이 이재명이 결정한 것이라고 답을 한 것입니다. 정민용은 남욱의 대학 후배죠. 서강대 후배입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전략투자팀장으로 남욱이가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그 전략투자팀장을 지내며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등 민간 사업자에게 대장동 사업 이익을 몰아주는 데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정민용이 말한 확정이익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대장동 사업 개발로 얻는 이익을 사업 시행 전부터 1822억 원으로, 그러니까 엄청난 돈인데 불과 1822억 원으로 딱 못 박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대장동 사업 시행사는 성남도시개발공사와 화천대유 등 민간이 구성한 특수목적법인 그리고 SPC 성남의 뜰이고, 성남의 뜰 지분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50% 더하기 한 주, 그러니까 과반을 넘는 결정권자입니다. 그리고 화천대유는 7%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성남도시개발공사는 확정이익 1822억 원만 가져갔고 4040억 원은 7% 지분이 있는 화천대유가 가져갔습니다. 검찰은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 민간업자와 성남도시개발공사 유동규, 정민용이 공모를 해서 성남도시개발공사에는 손해를 입혔고 대신 김만배 등 민간업자들은 막대한 이익을 가져갔다고 보고 배임 혐의로 이들을 기소를 한 것입니다. 회계사이자 천화동인 5호 정영학이 2014년 10월에 만든 대장동 사업계획서에는 확정이익 제공, 이 사업자가 제시한 확정이익 제공, 그리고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제1공단 공원 조성 등 사업 목적을 완료함으로써 추가적 이익 참여는 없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015년 2월에 대장동 공모지침서 발표 4개월 전에 바로 이 같은 확정이익 문구가 이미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작년 11월 천화동인 4호 소유주 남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2015년 1월 확정이익 문구와 관련해 정영학이 유동규에게 제안을 했고 유동규가 정진상을 통해 이재명에게 보고를 한 뒤에 승리를 얻었다. 이후에 유동규가 정민용을 통해 공모지침서에 해당 내용을 반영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이재명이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던 겁니다. 유동규도 검찰 조사에서 확정이익에 관련해서 정진상을 통해 이재명에게 보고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정민용도 이날 재판에서 남욱, 유동규와 같은 취지의 증언을 한 것입니다.
이런데도 이 문재인 정권 말에 대장동 사건 검찰 수사팀은 윗분의 배임 혐의를, 윗분이 누구신지 아시죠? 윗분의 배임 혐의를 끝내 규명하지 못했습니다. 검찰은 작년 7월에 새 수사팀을 꾸린 뒤에 인사이동을 다 해서 새 수사팀을 꾸린 뒤에 비로소 대장동 사건을 전면 재수사했습니다. 또 유동규, 남욱 등이 검찰 조사와 법원 재판에서 진실을 밝히면서 수사의 물꼬가 트였습니다. 이제 대장동의 경우 정진상, 김용, 이 이재명이 최측근 두 사람까지 구속 기소됐고 드디어 이재명만 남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진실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악마는 반드시 죄값을 치릅니다. 그것이 만고의 진리입니다. 저는 그걸 믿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